안녕하세요. 빅버드 게임이론입니다. 오늘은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 이천팔 년 K리그 챔피언결정전 이 차전 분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훗날 K리그의 역사에 남은 그날의 치열했던 경기 속에서 차범근과 귀네슈라는 양팀의 레전드 감독들이 벌였던 전술 싸움은 어땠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범근 감독의 수원입니다. 수원은 이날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요. 차범근 감독은 극단적으로 직선적인 축구를 보여줍니다. 수비 상황에서도 투톱 에두와 백이종은 전방에 머무르며 역습을 노리고 수원 선수들은 볼을 뺏어내는 순간 전방으로 볼을 투입합니다. 그리고 에두와 백이종을 중심으로 빠르게 역습을 진행하는데요. 이러한 전개 과정에서 백패스나 횡패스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에 맞선 서울의 귀네슈 감독은 이천팔 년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현대축구의 트렌드에 적합한 게임 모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기본적인 사 사 이 대형에서 우측 풀백 최영권이 적극적으로 전진하고 좌측 풀백 아디는 센터백들과 쓰리백을 만드는 비대칭 쓰리백을 선보입니다. 거기에 김한윤과 기성용의 투미드를 통해 삼 이 대형으로 빌드업을 진행하죠. 또한 볼을 빼앗길 경우 최영권이 높은 위치에서 그대로 압박에 가담하며 역압박을 구사했죠. 또한 빠른 템포의 공격보다는 점유율을 중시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양팀 감독의 색깔이 극명하게 갈린 덕분에 이날의 전술 싸움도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수원은 절대로 백패스나 횡패스를 하며 수비 진영에서 볼을 오래 끌지 않습니다. 지금은 김진규가 찬 킥을 마토가 끊어내고 에두가 곧바로 역습을 진행합니다. 에두가 볼을 잡자 수원 선수들이 곧바로 침투하는 모습이죠. 에두가 홍순학에게 연결하지만 지금은 서울의 우측 풀백 최영권이 끊어냅니다. 이번에는 송종국이 혼전 상황에서 볼을 따내는데 곧바로 과감하게 전진 패스를 합니다. 이렇게 빠른 템포로 매우 직선적인 축구를 보여주는 차범근 감독의 수원입니다. 수원 선수들은 수비 진영에서 볼을 잡으면 일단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고 나머지는 뛰어난 개인 기량을 가진 공격진의 몫입니다. 홍순학이 수비 진영에서 걷어낸 볼을 백이종이 따낸 뒤 에두와 함께 위협적인 역습을 만들어내죠. 지금은 김대희의 스로잉을 에두가 헤더로 연결하자 순식간에 수원이 삼 대 삼의 수적 동률 상황에서 서울의 최종 수비 라인을 마주하는데요. 이쯤에서 서울의 수비 대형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의 귀네슈 감독은 사 사 이 대형에서 우측 풀백 최영권을 적극적으로 전진시켜 공격을 돕게 하고 수비 전환 시에도 공격적인 역압박을 요구했습니다. 이렇게 풀백 최영권이 미드필더 라인까지 전진한 탓에 서울의 최후방에는 세 명의 수비수만 남게 된 것이죠. 백이종이 감각적인 터치로 홍순학에게 연결하고 홍순학이 역습을 진행합니다. 센터백 김진규가 홍순학을 따라가는데 설상가상으로 좌측 센터백 김치곤이 직전에 백이종을 마크하러 전진한 상황이라 서울의 최후방에는 김진규와 아디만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최영권이 빠르게 복귀하여 김진규와 함께 홍순학을 막아내죠. 수원의 미드필더 송종국은 볼을 잡자 한 번에 전방으로 찔러주는데요. 침투하는 에두한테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하지만 서울의 수비수들이 달려들어 볼을 뺏어내죠. 이렇게 수원의 공격 전략은 매우 단순했지만 선수들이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매우 효과적으로 서울의 뒷공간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렇게 경기 초반부터 위협적인 역습을 보여준 수원은 이른 시간 선제 득점에 성공합니다. 수원의 공격 상황에서 서울이 볼을 걷어내는데 센터백 마토가 정확한 헤더로 한 번에 에두에게 연결하며 수원이 다시 찬스를 잡습니다. 이후 기성용이 다시 볼을 뺏어내는데 공격 진영에 있던 수원의 선수들이 역압박으로 다시 소유권을 되찾고 서울 미드필더 김한윤의 파울로 수원의 프리킥이 선언되죠. 조원희가 먼 거리에서 프리킥을 시도하는데 이후 혼전 상황에서 에두가 서울의 골망을 흔들며 수원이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 에두의 뛰어난 골 결정력이 돋보인 순간이었죠. 지금은 이운재의 골킥 상황인데 아디의 헤더를 송종국이 가로채 서동현에게 연결합니다. 서동현이 우측면에서 볼을 잡는데 수원이 빠른 템포로 공격을 전개한 탓에 서울이 컴팩트한 사 사 이 대형을 아직 갖추지 못했습니다. 우측 윙 이청용은 수비 복귀를 하지 못했고 좌측 윙 김치우와 투미들 사이의 간격이 넓죠. 그리고 풀백 아디가 전진하여 서동현을 마크하는데요. 이를 본 백이종은 곧바로 아디의 등 뒤로 이동합니다. 덕분에 서동현, 송종국, 백이종의 삼 자 패스가 이루어진다면 수원이 서울의 좌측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게 되죠. 삼 자 패스가 원터치로 이루어지고 백이종이 전진하며 수원이 좋은 찬스를 만듭니다. 수원은 계속해서 직선적인 축구로 공세에 나섭니다. 이정수가 빈 공간에 홍순학에게 한 번에 연결하고 홍순학의 원터치로 에두에게, 에두가 투터치로 다시 홍순학에게 찔러주며 수원이 가볍게 찬스를 만들죠. 홍순학의 크로스를 아디가 막아내며 서울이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렇게 차범근 감독이 빠른 템포의 공격으로 경기의 시간을 지배했다면 귀네슈 감독은 세밀한 전략으로 경기의 공간을 지배했습니다. 서울은 사 사 이 대형에서 투톱 중 정조국이 높은 위치에 머무르고 데얀이 자주 내려와 포켓 공간을 점유했는데요. 덕분에 수원의 조원희, 송종국 투미들을 상대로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형성합니다. 지금처럼 정조국은 높은 위치에 머무르고 데얀이 자주 내려와 김한윤, 기성용의 투미들과 함께 삼각형을 만들며 수원의 투미들을 상대로 수적 우위를 형성하죠. 전반 이십일 분부터는 귀네슈 감독과 차범근 감독의 스타일이 극명하게 갈리는 장면이 연달아 등장합니다. 서울의 공격 상황인데 수원의 사 사 이 대형에서 투톱은 역습을 위해 전방에 머무르는데요. 서울의 김한윤과 기성용이 패스를 주고받을 때 스트라이커 데얀이 포켓 공간으로 내려옵니다. 송종국과 조원희의 투미들이 서울의 투미들을 따라 전진한 탓에 포켓 공간이 매우 넓어졌죠. 이천이십사 년의 K리그라면 사 사 이 대형을 사용하더라도 투미들 간의 종적인 높이 차이를 두며 포켓 공간을 상대에게 온전히 허용하는 것을 방지할 텐데요. 하지만 이천팔 년 수원의 투미들은 수평 라인을 만들며 함께 이동합니다. 덕분에 데얀이 넓은 포켓 공간을 완전히 점유한 모습이죠. 기성용이 데얀에게 패스하고 데얀이 뒤로 돌아서기만 하면 서울에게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감독의 색깔 차이가 드러납니다. 차범근 감독의 수원은 경기 내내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고 슈팅을 자주 시도하는 반면 귀네슈 감독의 서울은 볼을 오래 점유하며 공격 시간을 늘리고자 합니다. 지금도 데얀은 공격 방향으로 돌아서는 대신 우측면으로 전환 패스를 하며 공격 진영에서의 볼 점유율을 늘리는 모습이죠. 그러다가 수원이 볼을 뺏어내는데 차범근 감독의 수원은 극단적으로 직선적인 축구를 보여줍니다. 볼을 뺏어낸 지 오 초도 채 지나기 전에 찬스를 만들어내죠. 볼을 뺏자마자 송종국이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는데 이게 또 정확하게 에두에게 연결됩니다. 역습을 위해 전방에 머무르던 에두, 백이종의 투톱이 순식간에 높이 전진한 우측 풀백 최영권을 제외한 서울의 최종 수비수 세 명을 마주하게 되죠. 이렇게 수원이 극단적으로 직선적인 축구를 펼칠 수 있는 이유는 선수들의 압도적인 개인 기량 덕분입니다. 수비수들은 공격진의 적은 수비 가담 속에서도 후방을 안정적으로 지키다가 볼을 뺏어내면 정확히 전방으로 연결해야 하고 공격수들은 적은 공격 숫자로도 위협적인 역습을 만들어내죠. 이런 수원을 상대로 귀네슈 감독은 비대칭 쓰리백을 기반으로 한 삼 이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우측 풀백 최영권이 전진하고 좌측 풀백 아디가 쓰리백을 만들죠. 덕분에 조직적으로 압박하지 않는 수원의 투톱을 상대로 편하게 수적 우위를 활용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K리그라면 아무리 공격에 치중한 팀이라도 전방에서 사 이 혹은 이 삼 대형을 만들어 상대의 투미들을 둘러싸며 중앙으로의 공격 전개를 차단하다가 볼이 측면으로 향할 때 압박 트리거를 발동하여 상대의 빌드업을 무력화할 텐데요. 그런 점에서 시대가 변함에 따라 다양한 전략이 새로 등장하고 K리그의 전술도 그에 맞게 발전하고 있다는 것이 새삼 느껴지네요. 아무튼 아디가 수적 우위를 활용하여 반대편으로 전진한 최영권에게 정확히 연결하고 최영권이 전진하며 서울이 기회를 노립니다. 최영권이 데얀에게 내주지만 마토가 슬라이딩 태클하며 클리어링에 성공하죠. 그리고 또다시 수원의 축구가 시작됩니다. 곧바로 마토가 직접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는데 정확하게 백이종의 발밑으로 연결됩니다. 지금부터는 또다시 에두와 백이종의 시간이 시작되는 것이죠. 여기에 서동현까지 가세하여 서울의 골문을 노리지만 서울이 잘 막아내는데요. 서울은 다시 현대적인 전술로 받아칩니다. 최영권이 다시 전진하며 공격을 전개하는데 이때 데얀이 또다시 포켓 공간으로 내려오죠. 이번에도 수원의 투미들은 수평 라인을 유지하며 데얀에게 포켓 공간을 온전히 내주게 됩니다. 데얀이 볼을 잡고 우측에 이청용에게 연결하는데요. 수원 선수들이 달려들어 볼을 뺏어냅니다. 그리고 수원은 역시 곧바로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죠. 지금은 송종국이 기성용을 제치고 전방으로 정확하게 연결하고 에두와 김진규의 일 대일이 펼쳐집니다. 에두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백이종이 헤더로 연결하며 수원의 투톱이 또다시 위협적인 공격을 펼치네요.
이렇게 서울은 뛰어난 조직력을 바탕으로 공격을 시도하지만 득점을 만들지는 못하고 되려 수원의 역습에 당하기만 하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위기의 서울을 구한 것은 귀네슈식 빌드업 축구가 아니라 다름 아닌 차범근식 롱볼이었습니다. 수비라인에서 미드필더 김한윤이 볼을 잡고 전진하다가 한 번에 롱볼을 띄워주는데요. 이 패스가 이청용에게 정확히 연결되고 이청용이 이운재에게 파울을 얻어내며 페널티킥이 선언되죠. 그리고 정조국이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서울이 동점을 만듭니다. 이 장면 이후 서울은 빌드업만 고집하지 않고 역습과 롱볼을 적절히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역습을 노릴 때마다 서울은 수원의 수비수들의 벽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후반전 파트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날 수원이 자랑하는 마토, 곽희주, 이정수의 수비라인은 그야말로 철벽 그 자체였습니다. 아디가 김치우에게 연결하고 김치우가 우측 풀백 이정수와 미드필더 조원희 사이 간격으로 내려온 데얀에게 패스하려고 하지만 센터백 곽희주가 빠르게 전진을 차단합니다. 지금은 데얀이 내려와서 볼을 잡는데 투미들 조원희와 송종국의 포백 라인과 떨어져 있고 우측 풀백 이정수가 전진한 상황입니다. 데얀과 김치우가 잘 빠져나오며 서울이 좋은 찬스를 맞지만 이번에도 곽희주가 패스를 가로채 걷어내죠. 이정수 역시 압도적인 제공권을 보여주며 서울의 크로스를 차단했고 공격 상황에서는 정확한 전진 패스로 에두에게 연결하며 공격의 시작점 역할을 하기도 했죠. 그리고 마토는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였습니다. 서울이 수비에 성공하고 곧바로 길게 걷어내며 이번에는 서울이 역습을 노리는데요. 마토가 이를 가로채며 수원의 공격이 계속됩니다. 지금도 서울의 역습 상황인데요. 기성용의 전진 패스를 마토가 끊어내고 전방으로 과감히 전진 패스를 합니다. 이 패스가 배기종을 거쳐 에두에게 연결되며 수원이 절호의 기회를 맞지만 에두의 슛이 김호준 키퍼에게 막히죠. 이렇게 수원은 서울이 역습을 진행하려 할 때마다 마토가 끊어내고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면 공격수들이 원터치로 패스를 주고받으며 공격을 전개했습니다. 이번에도 서울이 빠르게 역습을 진행하는데 마토가 경합에서 승리하며 역습을 차단합니다. 이렇게 수원이 다시 소유권을 되찾는데요. 역시 송종국은 곧바로 한 번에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죠. 에두가 측면에서 볼을 받고 전진하며 아디와 일 대일 싸움을 펼치는데요. 에두가 아디를 제친 뒤 김치곤에게 파울을 얻어내며 수원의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그리고 김호준 키퍼가 막아낸 공을 송종국이 밀어넣으며 수원이 다시 리드를 잡죠. 마토는 공격 상황에서도 another class를 보여줍니다. 볼을 가로챈 뒤 드리블하며 상대를 제치고 직접 공격을 전개하는데요. 배기종에게 전진 패스한 뒤 크로스를 받으러 직접 골문으로 침투합니다. 배기종이 홍순학에게 연결하는데 이때 에두가 측면으로 이동하여 우측 풀백 최영건을 자신에게 고정시키죠. 그리고 홍순학이 에두에게 패스할 때 배기종은 최영건의 등 뒤로 침투합니다. 에두가 감각적인 원터치 패스로 침투하는 배기종에게 연결하는데요. 이때 센터백 김진규는 높이 전진한 마토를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배기종을 따라 측면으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결국 미드필더 기성용이 뒤늦게 배기종을 따라가고 수원의 크로스 공격이 이어집니다.
후반에는 서울도 보다 다이렉트하게 공격을 전개합니다. 우선 전방으로 볼을 보낸 뒤 데얀의 머리를 거쳐 김치우가 정조국에게 연결하고 정조국이 슈팅을 하죠. 지금도 기성용이 중원에서 볼을 잡은 뒤 반대편의 최영권에게 수준급의 전환 패스를 넣어줍니다. 최영권이 전진하다가 정조국에게 연결하지만 마토가 볼을 뺏어내죠. 서울은 보다 다이렉트한 공격을 진행하다가도 기존의 게임 모델을 뚝심 있게 밀어붙이며 동점골을 노리는데요. 지금은 센터백 김진규가 포켓 공간으로 내려온 데얀에게 정확히 전진 패스를 하고 데얀이 돌아 들어가는 김한윤에게 원터치로 내주며 서울이 찬스를 만듭니다. 이 장면은 현대축구에서도 훌륭하다고 평가받을 만한 패턴 플레이입니다. 미드필더 사이 공간을 이용한 센터백의 전진 패스, 원톱의 연계, 공격 방향을 바라보며 돌아 들어가는 미드필더까지 모든 게 완벽하죠. 그리고 김한윤이 침투하는 정조국에게 내주지만 이번에도 마토에게 가로막힙니다. 김치우가 측면에서 볼을 잡을 때 이번에는 정조국이 포켓 공간으로 내려옵니다. 김치우가 정조국에게 패스하고 정조국이 원터치로 돌아 들어가는 기성용에게 내주며 삼자 패스가 완성되죠. 그리고 기성용이 이청용에게 연결하고 이청용의 크로스를 데얀이 마무리하지만 골문 밖으로 벗어나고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습니다. 수원은 전반만큼 날카로운 역습을 만들지 못하고 골이 급한 서울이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갑니다. 지금은 아디가 김치우에게 패스하고 언더래핑하며 수비를 끌고 가는데요. 덕분에 그 사이 공간에 정조국에게 패스길이 열리고 정조국이 흘린 볼이 이청용에게 떨어지며 서울이 최대의 찬스를 만들지만 이운재의 선방에 막히고 맙니다. 흐름을 서울에게 내주자 차범근 감독은 백이종 대신 신영록 선수를 투입하며 전방에서의 제공권을 강화합니다. 곽희주가 수비 진영에서 전방으로 패스하는데 정확히 신영록 선수에게 향합니다. 서울의 공격 상황에서 수원이 볼을 뺏어내고 마토가 한 번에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는데 신영록 선수가 에두에게 연결하며 수원의 역습이 진행되죠. 그러자 서울 역시 정조국 대신 김은중을 투입합니다. 김진규가 에두와 조원희 사이로 정확하게 전진 패스를 넣어주고 데얀이 내려와 볼을 받고 최영권에게 패스합니다. 최영권이 넓은 포켓 공간으로 내려온 김은중에게 연결하는데 이를 본 데얀은 곧바로 김은중의 패스를 받기 위해 돌아 들어가죠. 김은중의 터치 미스로 수원이 볼을 빼앗지만 데얀의 뛰어난 연계 능력이 돋보인 장면이었습니다. 후반 중반 이후 서울은 파상 공세에 나섰고 수원은 여러 차례 위기를 맞지만 그때마다 수원 수비수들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데얀이 기성용의 백힐을 받으며 침투하는데 이정수가 데얀에게 밀리지 않으며 수비에 성공하죠. 지금도 서울의 위협적인 역습 상황인데 이정수가 올라와 차단한 뒤 드리블을 통해 전진하다가 에두에게 침투 패스를 넣어줍니다. 절호의 추가골 기회였지만 최영권이 태클로 걷어내며 수비에 성공하죠. 수원의 수비수들은 서울이 찬스를 만들 때마다 온 힘을 다해 끊어내며 서울의 공세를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마토는 자신이 왜 통곡의 벽이라고 불리는지를 이백 퍼센트 입증했죠. 그리고 이들 뒤에는 K리그 최초의 골키퍼 엠브이피 이운재가 골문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수원이 이 대 일의 리드를 지켜내며 쏟아지는 눈과 함께 통산 네 번째 K리그 우승을 달성합니다. 다가오는 이공이오 시즌에는 수원이 부활에 성공하여 그날의 기쁨을 재현할 수 있기를 희망하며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의 전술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